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오 위입니다. 골드앤우드 엘이디 충전식 감성 랜턴은 감성적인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법이 매력적입니다. 유에스비 충전과 밝기 조절이 가능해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방수를 지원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감동적인 사은품까지 함께 제공돼 더욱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눈웃음 얼굴. 사 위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캠핑 랜턴. 다양한 조명 모드와 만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동성 좋고 디자인도 예뻐 캠핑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삼 위입니다. 라이프란스 충전식 엘이디 캠핑 괴물랜턴은 빛의 밝기와 조절 기능이 뛰어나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활용도가 높아 비상시에 유용합니다. 만족하며 추천합니다. 이 위입니다. 레토 다용도 무선 충전식 엘이디 캠핑 랜턴은 명명은 밝고 디자인도 깔끔해 캠핑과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포터블하며 사용이 직관적이고 밝기 조절 가능해 편리합니다. 아쉬운 점은 방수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 위입니다. 아보카도 그린 캠핑 랜턴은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가성비가 뛰어나요. 다양한 조명 기능과 큰 배터리 용량 덕분에 야외 활동에 안성맞춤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사용 편의성까지 겸비해 캠핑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 추천합니다.